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두손모터스에서 특가 할인 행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품없는 가격들로 지하 주차장에 차량 가격표 제시해놨으니 중고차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저렴한 가격들로 백 대 이상 전시해놓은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 있게끔 준비해놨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르노삼성 큐엠쓰리 엘이 모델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연식은 이천십칠 년 삼월식이고요. 키로수는 십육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진한 회색 색상이고요. 옵션으로는 전동 사이드미러와 알루미늄 휠, 스티어링 휠 리모컨, 열선 시트, 조수석 운전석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스티어링 휠과 운전석, 조수석 사이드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이비에스 들어가 있고요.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기능, 티피엠에스 타이어 공기압 감지 센서, 파워 도어 락과 풀 오토 에어컨, 리모컨 키, 스마트 키, power window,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에이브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핸즈프리 기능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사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들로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가격 할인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